우선 y의 제곱은 사 엑스 위의 점 a, b가 있다 그랬어.
예.
어, 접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q라고 하자. 피큐 길이가 사 돌 때 a의 제곱, b의 제곱. 그러면 우선은 이 위의 점이니까 b의 제곱은 사 에이라고 식이 하나 쓰이겠네.
네. 네.
두 번째는 접선이. 그럼 접선 우리 구하는 방법 알지? Y 대신에 하나 b 넣어주면 되고 이로 줄인 다음에 x 더하기 a 맞지?
예.
얘가 x축과 만나는 점이다. 그럼 y는 영 대입시켜주면 되지.
네.
영 대입시켜주니까 이엑스 플러스 a는 영, x는 얼마가 된다고? 마이너스 a. 그래서 이 q 좌표가 마이너스 a, 영이 나오네요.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 어, 길이라고 했으니까 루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 에이. 그래서 사 에이의 제곱 b, b 더하기 b의 제곱은 얼마라고? 사 루트 오. 루트 푸는 방법은 제곱시켜주면 되니까 제곱시켜주면은 사 에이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제곱시켜주니까 십육, 오 하니까 팔십 이렇게 된다. 이해될까 안 될까?
됩니다.
여기 이거 여기다 이거 두 개 이용할게요. 그러면 사 에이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사 에이니까 사, 아이고 왜 그러냐 계속. 여기다 보면 어, 사 에이의 제곱 더하기 음, 색깔 바꿔서 사 에이는 팔십 약분시켜주니까 a의 제곱 더하기 a는 이십, a의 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이십은 영, 오하고 사 있네.
음.
플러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 하면 되겠네. 그치? 그럼 a는 마이너스 오, a는 사인데 여기서 이 그래프를 보면은 어, 그래프 자체가 이런 식으로 나와. A가 뭐라고? 양수여야 돼요. 이해되는데 x값이 양수.
됩니다.
그래서 a는 뭐가 나온다고? 사. 그는 a는 영보다 큰 수기 때문에 이해될까 안 될까?
됩니다.
그럼 a가 사면 a의 제곱은 십육이겠고 여기 보면은 아까 우리 여기서 어, 사 에이는 b의 제곱이니까 b의 제곱은 a다 사 넣으니까 십육, 둘이 더하니까 삼십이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. 이해가 되는데 어, 지금 우리 여, 이거 까먹을 수 있으니까 넣어줄게.
됩니다.
이거 만약에 y의 제곱은 사 피엑스를 어, 엑스 원, 와이 원에서 접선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? y의 제곱이니까 y 대신에 하나 넣어주고 이로 준 다음에 이 피로 준 다음에 x 더하기 엑스 원 이렇게 썼던 거 기억해야 돼. 그걸 이제 선생님이 여기다 써놓은 거야.
음.
이해되지? 음.